우와, 좋다.
이것도 저 놓고 놀 거지.
아, 근데 진짜 깔끔해졌다. 청결에 신경을 많이 썼나?
다 리모델링 한 것 같아.
아. 날씨 진짜 좋아.
나오면서 여기 일단 찍자. 저기서 많이 찍더라.
우와.
예쁘다. 브라이타.
이게 어떤 거냐면요.
네. 빨리 그 보여주세요. 그 기능을 보여주세요.
이렇게
네.
카드를 한 다음에 안 들어가.
입니다.
5개만 넣어봐.
5개만 해봐.
근데 아까 늘어난다고 하더라고.
아, 그래?
5개네. 아니다. 하나 더 넣을 수 있을 것 같아. 우겨서. 안 될 것 같다.
안 될 것 같은데? 5개만 해봅시다.
5개만 하고 하나.
네, 네. 하나, 둘, 셋. <laughs> 아, 이게 옆으로 다섯, 다시, 다시.
NG, NG.
네, 자, NG, NG. 이게 옆에가 이 5개가 다 나오는 게 찍혀야 돼.
이렇게.
자, 해보세요. 시작.
하나, 둘, 셋.
이렇게. 마음에 드시셨나요?
예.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네.
<laughs> 손이 엄청 방황하는데?
아, 짱내고 싶지 않은데, 나.
저기요.
이 정도면, 네, 이 정도면, 네, 이 정도면.
아, 훌륭해, 훌륭해, 훌륭해.
아작을 내봐라. 뭐 올려줄까?
이거.
이거?
짜잔.
맛있어?
응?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귤잼 같은 건가, 이거는?
응. 응? 뭐야 이거?
<laughs> 꼭 그렇게 드셔야 돼요? 다시 한 번만 보여주시죠. 건물이 예쁘다. 색깔로 이렇게 해가지고 되게. 너 회 먹는 거 알고 왔니?
진짜로?
뭘 마실까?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쑥닥 쑥닥
쑥떡 좋아.
쑥닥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거의 차돌이.
아, 근데 까망도 먹고 싶긴 한데 이거 서울에서 먹었던 거랑 비슷할까 봐. 되게 예쁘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근데 차가 되게 많이 밀려있네.
진짜 진짜 많다. 언니 그때도.
구간입니다. 오후 12시 16분 도착 예정입니다.
짠! 우왕, 맛있겠다.
우와, 맛있겠다.
근데 크로와상은 좀,
내가 생각한 크루아상이 아니야.
짜잔! 진짜 좋아, 날씨.
70km 구간입니다.
조심해.
아영아, 이끼 때문에 진짜 미끄러워. 조심해. 안녕.
안녕. 응. 어, 완전 이쁜데? 음. 이빨이 요만해. 이빨이 요만해. 어. 여기 봐. 여기 너 쳐다보고 있다고.
오구오구오구. 아가.
배고프구나. 음.
<laughs> 신나지? <laughs>
<laughs> 누가 신난 거야?
아하, 얘들아, 이거 봐라. <laughs> 잘하고 있어, 아영아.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시간 끝났을까요?
와우. 우와, 우와, 진짜 대박. 진짜. 아, 욕조네. 와, 진짜 이쁘다. 아니, 우리 속삭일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
자전거를 타자. 진짜 아연 말대로 오늘 했다가는 다 끝나고.
귀여워. 궁뎅이 봐.
귀여워. 영상이지?
응. 짠, 커피를 샀습니다. 가자. 저희의 숙소. 감성 숙소로 완전 추천. 날 너무 좋다. 짜잔. 길 따라가요.
길 따라가세.
길 따라. <laughs> 신난다! <laughs> 뒷사람이야. 안녕. 똑. 오호. 아직 4개밖에 못 땄어. 상태 왜 이래, 우리? 되게 골라서 딴 건데? 아, 좋은 귤 찾기가 진짜 어려워요.
아, 물론 다 좋은 귤이겠지만 예쁜 귤 찾기.
아, 그래. 난감하네. 아, 그림이다, 그림이야.
짠!
짠!
짠.
여기 귤이 좀 깔끔하다. 좀 깔끔하지? 어?
보여주세요.
짠!
짠! <laughs> 아영아, 너 너무 귀엽다.
응? 이거 좀 괜찮아 보여. 여기 귤이 좀 깔끔한 것 같아, 이쪽.
통통하다.
응.
잘했다, 잘했다. 많이 따, 아영아. 많이 따.
너희,
귤 따는 아낙네.
놈을 먹을 겁니다. 사실 까고 있었어요. 이게 다 거름이 되는 거잖아, 그지?
가차없이 까네.
아니, 이게 이어져서 까지지를 않아. 아직 덜 익은 건가? 먹어볼까요?
먹어주세요, 먹어보세요.
손이 더럽긴 하지만 안 죽어.
괜찮아.
심을 살짝 버려주고.
쉬어? 아,
어셔! 어셔!
셔? 달지가 않구나.
근데 괜찮아. 그냥 신맛이지, 역시. 괜찮아.
들어간다. 와우. 대박이다. 맛있다, 맛있다.
<laughs> 우와. 우와.
레몬 케이크 하나 먹으면 안 돼?
좋아.
메뉴판을 가져가서 보시면 되면 진동벨 울려서 알려드릴게요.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따라비오름 주차장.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해지기 전에 빨리 가야 돼.
오후 5시 27분 도착 예정입니다.
가자.
5시 27분 도착 예정이라고?
경로를 재탐색했습니다.
그때부터 이제 해 지기 시작하니까. 아니야, 찍을 수 있어. 사진 찍을 수 있어. 아, 경사. 무슨 일이야. 아, 뭔데? 와, 멋있어.
예쁘다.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음악이 안 되잖아.
귀여워.
딱 비트 바뀔 때 내가
<laughs> 네가 움직여.
비트가 나오는데 뭐 하시는 거죠?
네가 움직여 막. 그거 아니야? 홍진경?
아니 이걸 막아줘야 돼. 한쪽 막고, 아니 막고, 그거야 그거야. 그리고 아래 위로 흔들어야 돼. 뭔지 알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잘하고 있다.
안녕.
안녕.
응? 로파이 토끼가 왔어요. 안녕.
바이바이 제주. 안녕. 안녕. 안녕.